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브한테 라인전 져서 관전했습니다. 시작은 도란방패네요. 중간 부시에 숨습니다. 안 보이는 곳에서 Q 사용. 운이 좋으면 상대가 예상 못하게 세 번째 Q로 딜교 가능. 평타를 맞지 않게 뒤로 빠집니다. Q를 부시에서 사용. 3타 Q 장전. 리븐 Q가 쿨, 그브선 2렙. 미니언들이 그브 때림. 점화 차이. 세 번째 Q는 상대가 플을 쓴 뒤에 사용합니다. 그브가 텔이라서 집에 갈 수 없습니다. 만약 집에 가면 이 빅웨이브가 다 녹습니다. 그러면 킬 따고도 손해보는 상황이 나옵니다. 정글러라면 아군이 킬을 땄을 때 라인을 같이 밀어줍시다. 라인을 먼저 밀어야 집에 가는데 상대가 원거리라서 선푸시가 힘듭니다. 타워에 박혀서 미는 라인이 됐을 때 천천히 라인을 밀어서 빅 웨이브를 만들면 라인을 푸시할 수 있지만 그부의 라인 클리어가 너무 빨라서 정글러가 와주거나 딜교 이득을 보는 상황 아니면 집 타이밍을 잡기 힘듭니다. 카직스가 윗동선 라인을 천천히 밀어서 그부가 앞으로 나오게 합니다. 카직스 위치 보고 호응. 라인 타워에 박고 집. 상대가 원거리라서 쿨감신을 먼저 갑니다. 아군 미니언이 올 때까지 몸으로 프리징. 미니언 4마리가 남아서 프리징이 되었습니다. 막타만 쳐줍니다. 계속 라인이 프리징 되는 중. EQ를 이용해서 그부의 E를 뺍니다. 그부 E가 없는데 거리 주면 킬각. 리븐 스킬이 쿨이니까 그부가 앞으로 옵니다. 이때 거리를 좁히고 리븐 스킬 쿨이 돌면 잡으시면 됩니다. 라인 타워까지 밀고 집. 라인이 타워에 박혀서 당겨지고 있습니다. 프리징.
상대 정글이 top을 버렸네요. 처음에 리븐이 킬 따고 집 타이밍을 못 잡을 때 어느 쪽 정글이 먼저 오느냐로 top에 승부가 갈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븐 혼자서는 그브를 못 이기는 건가? 정글 싸움에서 이득 보고 겜 터짐.